알아요, 나도 튀김 살찌는 거. 근데 조금이라도 살 덜 찌고 설탕 안 들어간 탕수육 한번 만들어보고 싶었어요. 오늘 고기는 돼지 안심 100g만 준비했어요. 튀김옷이 될 전분은 타피오카 전분으로 준비했고요. 이게 그나마 저항성 탄수화물? 뭐 그런 거라 살 덜 찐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전분과 물을 섞어 잠시 두시고요. 소스는 팬에 물 100g 넣고 식초 40g, 간장 20g, 설탕 대신 스테비아 25g 넣어서 잘 섞어가며 끓여주세요. 채소와 과일 넣고 만들어둔 전분물 넣어주시고요. 벌꿀 정도 점도 될 때까지 조금씩 넣어가면서 끓여주세요. 반죽은 전분과 물을 1대1로 섞어서 밑에 가라앉은 걸 쓰려고 했는데 감자 전분이나 고구마 전분과는 다르게 분리가 잘 안되네요. 일단 고기에 가루만 묻힌 것과 물에 섞은 전분옷을 묻혀서 두 가지 방법으로 튀겨보겠습니다. 냄비에 기름 넉넉히 넣고 180도까지 가열해 주시고요. 고기 넣어서 겉면이 약간 갈색빛이 될 때까지 튀겼다가 한 번 더 튀겨서 바삭하게 만들어줄게요. 다 튀겨지면 탕수육 소스 다시 끓이면서 함께 버무려주고 이걸 한번 먹어보면 타피오카 전분이 상당히 쫀득하고 젤리 같은 식감이 나네요. 탕수육 소스는 제로콜라 처음 먹었을 때의 가벼운 단맛이지만 충분히 맛있었고요. 탕수육 먹고 싶을 때 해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